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질문 많이 주시고 디엠도 많이 주셨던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에 대한 정보를 드리려고 해요. 어학연수나 유학을 오시면 몇 년에서 몇 개월 이상을 살아야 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주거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살고 있는 기숙사에 대한 정보를 샅샅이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홈스테이나 기숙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
여기가 바로 제가 살고 있는 피카델리 포인트라는 기숙사예요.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문 열고 들어갈 때 이 카드 키를 꼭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문을 카드를 켜고 이렇게 해서 파란불이 들어오면 문이 열린 거예요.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이쪽에 리셉션이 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그 운동할 수 있는 헬스장이 이렇게 있고, 헬스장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저기 자판기가 있고, 어, 포켓볼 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쪽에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보시면 이쪽에 student area라고 아마 여기서 공부도 하고 뭐 같이 밥도 먹고 이러는 공간도 있고, 원래 여기에 아이스크림 자판기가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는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가보시면 여기에 우편함 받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쪽에 공용 화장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도가 쭉 있고 바로 이쪽이 세탁실인데요. 세탁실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밑에가 세탁이고 위에가 건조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한 오 점, 오 점 이? 오 점 이 파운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살고 있는 flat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flat은 B동인데 이쪽, 이쪽 건물이 A동이고 이렇게 가서 저쪽으로 넘어가야지 B동이 있어요. 근데 오는 동안에 문이 한 세 개 정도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동의 사람들은 쉽게 다른 동으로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flat인데도 갈 수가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 flat으로 올라가 볼게요.
플랫에 오면 플랫에 어, 방들이 이렇게 다섯 개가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 저는 한 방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부터 해가지고 방이 한 다섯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A 방이 되게 조금 다른 방보다 훨씬 더 넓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방이, 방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는 거. 그리고 바로 저기 보이는 공간이 주방이에요. 주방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저의 주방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 주방에는 이렇게 일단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전자레인지, 전기포트, 뭐 가스레인지, 그리고 토스트기, 오븐까지 있어서 뭐 요리하는 거에 대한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같이 밥 먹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저희 주방이 좀 좋은 게 어, 냉장고가 세 개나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여기가 정말 그 캐비넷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다 먹을 거 수납을 해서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고, 바로 여기가 청소도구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보시면 이쪽에 소파가 있어서 같이 앉아서 이야기하고 뭐 차 마시고 이렇게 하면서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애들이랑 늦게까지 이야기하고 같이, 같이 놀고 이랬던 공간이 바로 이곳이에요. 그리고 밖에 view는 그냥 그 건너편에 기숙사가 이렇게 하나 더 있을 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쪽에는 조금 예쁘긴 해요. 이렇게 저의 주방입니다. 이렇게 저의 주방입니다.
살고 있는 기숙사에 대한 저의 주관적인 견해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어, 여기 기숙사의 가장 큰 장점은 다섯 명이서 한 주-, 그 주방을 같이 쉐어를 하기 때문에 친구들을 만나기가 정말 정말 쉬웠어요. 일단 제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 딱 여기 왔을 때 주방에서 옆에 살고 있는 다른 룸의 친구들을 바로 만나가지고 같이 이야기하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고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정말 빨리 친해졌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계속 같이 놀러 다니자 이렇게 같이 해, 했었고, 시간이 나면은 주방에서 같이 모여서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어, 너희 나라는 어떤지 막 설명하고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영어 speaking을 정말 빨리 늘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두 번째 장점은 뭐 보안이나 이런 거에 안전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앞에 바로 시큐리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한 상황은 절대 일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시설 관리를 정말 잘해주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주방을 청소를 해주시고, 그리고 뭐, 뭐가 고장난다거나 내가 뭔가를 바꾸고 싶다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바로 바꿔주시더라고요. 저희 주방도 오븐이랑 그 전자레인지가 고장이 났었는데 요청을 하니까 그냥 그 한 며칠 후에 바로 고쳐주셨어요. 근데 기숙사의 가장, 가, 기숙사의 단점은 방음이 좀 안 좋아요. 아마 영국 벽이 조금 얇, 얇나 봐요. 그래서 방음이 정말 안 좋은데, 그래서 개인의 사생활을 조금 침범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고, 만약에 옆방의 친구가 엄청 시끄럽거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런 친구가 옆에 살고 있으면은 정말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기숙사의 가장 큰 단점은 추가적인 비용이 든다는 건데요. 일단 세탁을 아까 보셨다시피 세탁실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충전한 돈을 가지고 거기에 찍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 세탁이랑 건조를 한, 한 번에 같이 하게 되면 한 칠 파운드 정도 들어요. 그러면은 계산을 한번 해보면 한 만 원? 만 이천 원 이상은 항상 세탁을 할 때마다 들기 때문에 그런 추가적인 비용이 들고, 이제 스스로 요리를 해서 먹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비에 대한 비용은 조금 더 든다는 거, 홈스테이에 비해서 조금 더 든다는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기숙사에서 일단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같이 영어로 이야기하려고 영국까지 온 건데 어, 이야기 못하고 방에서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주방에서 같이 모여서 같이 이야기하고 대화했던 시간들이 너무 즐겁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홈스테이랑 기숙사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뭐가 더 좋은지라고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홈스테이는 저는 근데 홈스테이는 안 살고 어, 기숙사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저의 친구들의 겪었던 일을 같이 설명을 어, 해드릴게요. 왜냐면 저는 홈스테이 안 살았기 때문에 홈스테이에 대한 완벽한 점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홈스테이의 장점은 그거잖아요. 영국인들이랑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 홈맘이랑 홈 가족들이 영국인일 거기 때문에 그런 영국 악센트를 든, 들을 때는 정말 큰 장점이 되고, 어, 물론 그 다른 나라 친구들도 영어를 물론 잘하는 친구들이 많지만 정말 완벽한 악센트를, 영국인 악센트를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영국인 악센트를 사용하면서 영어를 하고 싶다라는 신 분들은 정말 그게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영국인들이랑 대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악센트가 더 빨리 늘고 더 영어를 더 유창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홈스테이는 세탁이랑 이런 거를 다 직접 해주세요. 그리고 요리도 직접 해주시는데 요, 요리를 아침 저녁을 해주시고 아마 점심만 각자 사 먹어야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비용을 정말 다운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그러나 단점은 만약에 해주신 요리가 맛이 없거나 그러면은 이제 좀 곤란하잖아요. 맛있게 먹, 먹어야 되는데 해주셨으니까. 그리고 정말 맛없어서 못 먹겠는데 남기기도 조금 미안하고 이래서 이런 눈치가 보인다는 점. 그리고 아무래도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집에 내가 들어가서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눈치는 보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같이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면서 느꼈던 건데, 어, 아무래도 홈스테이보다 기숙사가 훨씬 더 편한 건 있어요. 일단 나의 공간이고 내 돈 주고 빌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눈치를 볼 필요는 전혀 없고, 그리고 저는 특히 여기가 좋았던 게 저희 제가 다니고 있는 학원은 카플란인데 여기 플랫인 사람들이 다 카플란 친구들이 살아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기도 편했고, 뭐 나 너희 방에 가도 돼? 해가지고 같이 거기서 놀고 이랬던 게 정말 좋았던 기억이었고, 그리고 카플란은 프레비아라고 그 매주 금요일 밤마다 같이 파티를 열어요. 그냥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술 먹고 이야기하고 이러는 건데, 그 프레비아가 바로 여기서 열어요. 그러니까 이게 학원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저희 친구들끼리 만든 그냥 파티 문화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하는 거니까 내가 굳이 다른 곳까지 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정말 편하고 좋았, 좋았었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 어, 홈스테이 살았던 친구들이 다 한 달 정도, 한두 달 정도 살고 눈치가 보이고 뭐 힘들었는지 정확한 이유들을 모르지만 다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맨체스터의 홈스테이들은 조금 더 멀리 위치해 있어요. 적어도 이십 분 이상을 버스나 이런 걸 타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늦게까지 막 열두 시까지 놀았는데 열두 시쯤에 버스가 다 끊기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집을 못 가니까 우버나 택시를 타야 되는데, 그래서 더 비용이 들고,
그리고 아무래도 남의 집에서 사는 거니까 당연히 눈치가 보인다고 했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런지 친구들이 다 스페어룸이라는 그런 어플을 써서 방을 찾아서 직접 쓴, 혼자 살더라고요. 혼자 방을 찾아가지고 밖을, 밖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어, 홈스테이 물론 좋아요. 비추천이라는 거 절대 아닌데 어, 홈스테이보다는 저는 기숙사를 더 추천을 드린다는 점. 그리고 어, 하나 더 꿀팁을 한번 알려드리자면 어, 유학원에서 분명히 어, 한 번에 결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고객님, 이렇게 말을 해주셔요. 그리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유학원이랑 어학원이랑 다 연결돼 있는 회사들이잖아요. 그래서 유학원이랑 어학원에서 그 내가 살고 있는 기숙사나 홈스테이의 수수료를 더 떼가요. 그래서 내가 원래 여기서 살, 내가 스스로 찾아서 결제를 했으면 훨씬 더 비용이 절약됐을 건데 유학원을 통해서 하면은 훨씬 더 비용이 비싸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물론 편하죠. 그렇게 찾아야 훨씬 편한데 이제 내가 조금 더 고생하면은 돈을, 비용을 좀 더 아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제 경우에는 저는 여기 오기 전에 기숙사를 전부 다 결제를 하고 왔어요. 그랬는데 제가 일단 결제했던 시기가 정말 환율이 비싸가지고 어, 일단 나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결제를 돈을 더 많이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영국은 환불이 절대 안, 돼, 안 되는 나라거든요. 환, 환불이 거의 불가능한 나라기 때문에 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유학원 측에 한 달이나 기, 홈스테이나 기숙사를 한 달 정도만 살아보겠다. 그렇게 해서 한 달 비용만 먼저 결제를 하시고 나중에 더 추가적으로 마음에 들면 더 결제를 그 여기 와서 추가적인 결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환불이 안 되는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 결제를 해버리면은 이제 내가 바꾸고 싶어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처해요. 이게 딱 저였거든요. 그리고 맨체스터에 오시면 시내보다 외곽이 훨씬 더 비용이 저렴해요. 그래서 만약에 스페어룸에서 방을 구한다. 근데 나는 조금 더 멀어도 시내보다 훨씬 조금 더 멀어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미디어시티를 정말 추천을 해드려요. 미디어시티가 바로 어, 서울 여의도 같은 느낌이 나는 그런 공간인데 거기 운하? 강인가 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공간이 있는데 그냥 그 거기서 지내는 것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미디어시티가 아파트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제가 친구들, 친구한테 들은 건데 미디어시티에 원룸을 구하는 것보다 투룸에 있는 그런 아파트를 빌리면 정말 훨씬, 왜냐면 친구랑 같이 나눠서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숙사보다 훨씬 더 넓고 쾌적하고 괜찮은 공간에 방을 구할 수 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오셔서 괜찮은 마음에 드는 친구가 생겼다. 그러면 혹시 같이 방 같이 쉐어하지 않을래? 이렇게 해가지고 투룸, 투룸이 있는 아파트를 같이 친구랑 찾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제가 겪었던 맨체스터에 대한 꿀팁이고, 어, 기숙사나 홈스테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셨을 텐데 저의 정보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